예, 어, 부위원장님 어떻게 또 하자마자 또 직무대행까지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시작하자마자 바로 안건을 처리하셔가지고 보통 기관의 장이 되거나 아니면 기관의 어떤 역할을 맡게 되면 업무 보고나 이런 것도 받을 텐데 그 혹시 회의 전에 업무 보고를 제대로 받으실 기회가 있었습니까? 방통위 업무는 처음이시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방통위에 지금 그 국들이 어떤 게 있죠?
아, 혹시 지금 그걸 굳이
아니요, 아니요. 이게 직무대행으로 이제 이 기능을 하신 지 이제
예, 뭐 방송정책국도 있고 방송기반국도 있고 뭐, 뭐 시청자 뭐, 어, 그, 저기 이용자 보호 정책국도 있고 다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런 문제를 지금 보고를 지금 다 받으시고 직무를 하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첫날 바로 안건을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하셨던 이유가 뭐죠? 이진숙 위원장도 그렇고 부위원장도 그렇고.
사안이 그만큼 긴박하고 기관의 구성입니다. 기관의 구성이 안 되고 있으니까 기관 구성을 위해서라면은 빨리 그 현안부터 기관 구성을 위해서 필요한 현안들을 빨리 처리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당시에
기관 구성이라 하면 방문진의 구성입니까? 아니면 방통위 구성입니까?
방통위를 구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방통위 구성이 저희들 선결 과제지.
방통위 구성을 어떻게 안건으로 처리한다는 얘기죠? 뭐 안건을 방통위 구성해서 어떻게 안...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방통위 업무, 그러니까 방통위 업무와 관련된 부분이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음. 예전에 저도 한번 이거 이 글 읽었던 적인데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관점에서 범죄 아닌 범죄가 법치를 위협한다라는 글을 쓰신 기억 있으십니까? 인터뷰였죠. 그 법치자유민주주의 연대 쪽에 이제 인터뷰하신 건데
제가 인터뷰도 좀 많이 하고 이렇게 칼럼도 많이 써서 다 기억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인상적으로 봤던 부분이 사실 인치라는 것은 결국 그 어느 누군가의 의지에 따라서 통치를 한다는 것이어서 독재로 가는 길에 다른 표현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저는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그런데 지금 봤을 때 방통위 설치 및 운영법에 보면은 결국엔 대통령이 임명한다.
예,
그런데 추천은 지금 국회가 하게 되어 있죠. 일부 인원에 대해서.
예, 세 명을 추천을 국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인원이 추천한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에 있어서 본인의 의사 판단이 개입할 수 있다 보십니까?
아, 의사 판단, 대통령의 의사 판단,
그러니까 임명한다라는 게 그냥 단순히 그냥 절차를 명시한 것인지 아니면 그 안에서 임명 안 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까?
형식적인 에, 검토 정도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현실적인 검토했을 때 뭐 당연히 명백한 결격이 드러나면은 추천권자들에게 다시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지금 뭐 외람되지만은 최민희 위원장님이 과거에 지명되셨을 때 어떤 결격 사유가 존재했다 보십니까?
그렇겠죠. 예, 예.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법제처에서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제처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에 아마 아, 정확한 시점은 모르겠는데 그 뭐 지금 위원장님께서 어, 그 사퇴를 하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법제처에 그렇게 회부, 법제처 회부해가지고 칠 개월, 팔 개월 다툴 정도로 그렇게 심한 결격이 있다 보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법제처 업무 처리 방식에 대해서 제가 논의할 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조항 자체가 방통위 설치 운영 및 관할 법률, 법률 자체가 법제처라는 기관의 행정에 완전히 얽매이게 되는 것이거든요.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있으면 실질적으로 추천권자도 임명권자도 어떤 권한도 행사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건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그, 아, 제가 계속 그 기관의 구성에 지금 내가 너무 지금 집착, 지금 사실은 제 기관이 지금 정상적으로 운영이 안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제가 천착하다 보니 그 부분에 대한 아, 답변에 제가 좀 매몰된 측면이 있긴 한데요.
네. 네. 예, 예.
한데 지금 뭐냐면은 그 기본적으로 어 지금 방통위원 선임은 행정부의 구성원을 뽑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대통령이 임명권을 행사하는데 단지 국회는 추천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대통령에게, 그럼 대통령과 행정부의 거부권이 사실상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행정부의 구성원은 거부권이 아니죠. 적어도, 적어도 임명권자라면은 아무런 의사표현도 못하고 그대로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기본적인 결격 사유 정도는 확인할 권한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럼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께서 뭐 대법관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뭐 의회 추천 인사에 대해서 비슷한 권한을 행사하실 수 있다고 해석하십니까?
그거는 뭐 특정해서 뭐 현,
왜 방통위원회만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혹시 뭐 설명이 가능하십니까? 왜냐하면 지금 방통위가 기능하려면은 위원을 채워야 되는데 방통위에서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무수히 많은 의회 추천에 대해 가지고 대통령이 견제 안 하시다가 왜 방통위만 이러는 겁니까?
아니, 제, 제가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예.
분명히 형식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법제처에서 검토를 하고 있었고 법제처 입장에서는 그걸 선뜻 결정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어서 검토하는 과정이 좀 길어졌던 것으로 저는 그리 알고 있습니다.
저기요, 저 그 위원장 직무대행 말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아니 제가 그래서 제 지식선에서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잠깐 계- 잠깐 계세요. 말 조심하십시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국회에서 민주당 추천 방통위로 의결, 위원으로 의결되었습니다. 법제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오늘까지 아무런 판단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명백히 비정상이라 저는 이런 거 답하라고 하는 거 아니고 말 똑바로 하십시오. 제가 부적격인 것처럼 얘기하지 마십시오.
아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까지 하십시오. 황정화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대전.